우리 하나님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6장 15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6장 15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6장 15절에서 23절까지 말씀. 예, 찾으신 줄 알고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어찌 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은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다같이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 시작됩니다. 여러분 여기 보면 법 아래라고 할 때 이 법이란 율법을 말하는데요. 율법 아래 있는 자는 율법이 가진 한계 때문에 구원을 얻지 못합니다. 우리는 은혜 아래에 있습니다. 은혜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받은 상태를 은혜 아래에 있다라고 말하는데, 이 은혜만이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을 얻게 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상태는 지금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을 믿습니다. 얼마나 여러분 축복받은 일입니까? 어제는 주일학교 연합회 행사가 있어서 동구청 인근을 지나 걸어오는데 이 제7일 안식교회가 있길래 지나가다 정문을 봤습니다. 보니까 예배 시간이 보이더라고요. 정말 토요일에 모든 예배 시간이 다 몰려 있었습니다. 우리 주일 예배 시간이랑 똑같이 토요일에 모든 시간이 몰려 있었어요.
왜 이렇게 토요일을 이렇게 강조할까 알아보니까 구약의 율법만 강조해서만은 아니고 그들도 신약의 예수님을 믿고 기본적인 우리들의 교리와 비슷한 교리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와 다른 점이 있다면 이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 것이 바로 이 로마 교회에서 만든 거짓 제도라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정말 그럴까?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세운 초대교회에서부터요, 주일날 예배를 드리게 되었다는 자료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개신교에서 안식일을 토요일이 아니라 일요일로 정한 이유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기준으로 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금요일날 죽으시고 3일 만인 일요일날 아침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부활을 기념으로 일요일을 안식일, 주일이라고 부르고 안식일을 여겨서 주일 예배를 우리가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일을 결코 빠져서는 안 된다라고 강조하기보다는 주일 성수를 잘 하자고 권면을 합니다. 왜냐? 일주일에 하루 한 자리에 모여 예배를 드림으로 우리의 믿음이 굳건해지고 한 주간 지었던 모든 죄를 회개하게 하고 또 일상에서 분주했던 마음이 평온해지고 성도들과 서로 사귐과 교제를 통해 기쁨을 얻고 새롭게 받게 될 은혜를 준비하는 깨끗한 그릇이 되는 시간이 바로 주일 성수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주일 예배는 결탄코 빠뜨려서는 안 돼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 그것과 구원을 얻는 것은 별개의 일이기 때문이죠. 우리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은혜 아래에서 얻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기 때문인 겁니다. 그러나 제7일 안식교회 같은 경우에는 토요일인 안식일을 지키는 것을 계명의 핵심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그것은 구원을 받는 일과 연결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혹시 제가 잘못 알고 있다면 꼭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식일을 지키는 것과 구원을 연결시켜 놓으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안식일을 못 지키거나 안 지키게 되면 얼마나 죄책감에 사로잡히게 되겠습니까? 내가 구원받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 두려움이 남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게 바로 율법 아래에 있는 삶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개신교회 같으면 주일성수 못하는 날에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얘기 드리죠. 목사님, 이번 주일날 형제 조카가 결혼식이 있어서 예배 참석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송구합니다. 그러면 목사인 저는 뭐라 합니까? 아닙니다. 믿지 않는 가족 형제들도 언젠가 복음을 전해 드려야 되는데 이런 날 마음 상하면 되겠습니까? 가셔서 축하해 주셔야죠. 잘 다녀오세요. 라고 그렇게 얘기하죠. 왜 이렇게 말합니까? 구원은 행위로 받는 게 아니라 믿음과 은혜로 받는 것이다 라는 말씀 믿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것이 바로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에 있다, 이런 뜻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은혜 아래에 있다는 것에도 이 문제가 좀 있어요. 뭐냐면 우리 15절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5절 시작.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아멘. 어떻게 은혜 아래에 있는 자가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이런 행위가 아닌 은혜로 구원받은 자들에게요, 두 가지의 모습이 좀 나타나요. 하나는, 한 사람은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하고 찬송하면서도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주를 위하여 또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라면서 남은 생을 주를 위해서 주의 뜻대로 거룩한 삶을 드리는 인생이 있는 반면에 이런 사람도 있어요. 나는 이미 구원받은 사람인데 이 정도 죄를 지었다고 구원받는데 문제 생기겠어? 라고 하면서 약간의 죄책감을 가지면서도 옛 구습을 전혀 바꾸지 않고 오히려 더 자기 합리화하고 당당히 죄를 짓고 사는 사람들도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은혜를 베푼 자에 대한 기대를 저버리는 행위죠. 비유하자면 내가 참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이 빚을 갚는다고 너무 힘들게 사는 것 같아서 내가 그 빚을 변제해 줬어요. 그러면 나의 이 마음이 이 보람을 느끼도록 열심히 땀 흘리고 변화된 삶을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나는 이제 빚이 청산됐다, 자유의 몸이다 하면서 또 여전히 옛날 습관처럼 어딘 가서 또 돈 빌리고 살아가고 전같이 빚에 또 허덕이는 모습을 보면은 얼마나 안타깝고 속이 상하겠습니까? 정말 그런 사람들이 있을까? 여러분, 우리 주변을 한번 둘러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있나 둘러보면 잘 못 찾아요. 왜냐? 사실은 내가 그런 사람일 수 있기 때문이에요. 내가 그런 사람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정치인, 유명인, 성직자의 스캔들, 죄가 탄로난 뉴스를 보면 혀를 차고 있지만 나 자신은 돌아보지 않고 나 자신은 드러나지 않았으니까, 나는 그렇게 주목받을 만한 삶은 아니니까 하면서 여전히 법 아래에 있던 죄 습관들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나 자신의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은 곧 여러분들의 이야기이기도 할 것 같아서 나는 은혜 안에 있으면서도 내 지체를 여전히 죄의 종이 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 생각을 해봤어요. 뭐가 나는 여전히 죄의 종으로서 내어주고 있는 내 지체를, 그런 모습은 뭐가 있을까 이 생각을 해보니까 남을 판단하는 일이 그렇더라고요. 남을 판단하는 것이 얼마나 생활화되어 있는지 전혀 죄를 짓고 있다고 생각하지도 못할 만큼 나는 남을 판단하고 있더라고요. 물론 다른 사람 욕 안 하면 무슨 재미로 사냐면서 세상 사람들을 말하지만 그건 성경을 모를 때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고 말하죠. 그러나 성경에서 분명히 남을 판단하지 말라라고 강조하셨고 성경에서는 판단받기 싫으면 판단하지 마라라고 말씀을 늘 우리에게 하셨지만 우리는 쉴 새 없이 나는 남을 판단하고 살아가고 있더라고요. 이런 판단은 오직 하나님의 몫입니다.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고 했지만 내가 판단자가 되어서 나도 모르게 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 있기도 합니다. 여러분, 내 입술을 보십시오. 나는 내 입술에서 뭐가 흘러나오고 있는지, 내가 누군가와 만나 나누는 대화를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누구를 축복해주고 인정해주고 칭찬하는 말을 하고 있는가요? 대부분 그 사람의 연약함을 드러내고 걱정해주는 것 같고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말하지만 실은 판단받는 그 사람의 형편과 약함을 말하면서 내 자신은 의롭다고 말하고 있고 우월함을 가진 사람인 양 말을 하고 있는 내 자신을 많이 보게 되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4장 5절 말씀을 한번 띄워주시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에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아멘. 여러분, 주님이 오시는 날엔 어둠에 감추인 것들이 드러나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마음의 뜻을 나타낸다라는 것은요, 이런 거겠죠. 우리가 마음으로 판단했던 모든 것들이 그것을 드러낸단 말이겠죠. 어둠에 감추인 것들이란 어떤 거였습니까? 그 사람이 듣지 못하게 은밀하게 다른 사람들과 했던 그 판단들, 이걸 말하는 것이죠. 그것까지도 주님께서는 오시는 그날에는 다 드러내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날에 내가 은밀하게 남을 판단했던 그 모든 말들과 생각들 다 드러나게 되면 그 사람을 향했던 그 입 바른 말들이, 그 비수를 꽂는 말들이 그날엔 다시 나를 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 나는 그렇게 살지 못하면서 나에게는 더 많은 들보가 있으면서 그 사람의 티를 흉봤기 때문인 것이죠. 요즘 정치인들이 경선한다고 후보 토론회를 하는데 한 후보가 상대의 약점을 공략을 하는데 상대는 또 가만히 있겠습니까? 이미 뒷조사 다 해놓고 그 사람의 과거에 했던 말과 행동 자료들을 다 그 자리에서 다 까발리니까 이 비판했던 상대 후보가 당황하고 수치스러워서 꿀먹은 벙어리가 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참 많이 웃기도 하고 좀 그랬습니다. 그래서 밑에 댓글을 보니까 사람들이 하는 말이 개그 콘서트보다 더 재밌다. 개그 콘서트가 좀 더 분발해야겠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남의 일이 아니에요. 마지막 날에 내 생활도 드러나서 내가 비판했던 그 모든 말들이 고스란히 나에게로 향하게 되는 거죠. 온 세상에 감춰졌던 내 생각과 말이 다 드러날 때는요, 그것보다 더 부끄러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7장 2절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비판하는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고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라. 아멘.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마음으로 짓는 죄, 우리의 입술로 짓는 죄를 지적하신 것이고, 동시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입술로 어떻게 하면 거룩을 이루어 가는가를 가르쳐 주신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말씀 속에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절망과 희망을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요, 다른 사람들을 헤아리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은혜 아래에 있는 모습이고 의에게 종으로 내주는 삶인데, 이 성경 지식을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도 사실입니다. 성경을 배우는 목적은 내 생각과 내 입술이 거룩을 지켜가기 위함인데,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판하는데 얼마나 많이 사용되고 있는지 몰라요. 성경 공부할 때 우리가 모이면 어때요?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또 서로 은혜를 받잖아요. 나의 연약함을 꺼내기 시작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 없이 말씀 없이 우리가 모여서 모임을 가져보면, 또 이 집 저 집 교인들이 모여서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한번 살펴보면 그 속에 선한 것들이 나던가요, 여러분? 남을 판단하는 말들, 안 해도 될 말까지 하고 있지 않던가요? 또 거기서 끝나면 다행이게요. 은밀하게 말하는 것이 주님 오신 날에 좀 드러나면 그건 좀 다행입니다. 한 사람 건너면 당사자에게 다 들어가는 것도 모르고 판단하는 말을 너무 많이 해서 그 말이 당사자의 귓가에 들리게 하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당신만 알고 있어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마 하는데 그렇게 말하면서도 또 더 본인이 또 얘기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에서요, 사탄과 영적인 싸움을 하는 것도 인생에 찾아온 나에게 찾아온 연단과 시련을 감당하는 것 너무 힘이 드는데, 정작 교회에 왔다가 사람들이 내 사정도 모르면서 나를 판단하는 말에 상처를 받고 실족해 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 21절 같이 읽겠습니다. 21절 말씀 시작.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아멘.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여러분, 내가 판단하고 비판하는 말을 함으로 인해서 은혜 아래에 있는 나였지만 내가 죄에게 종노릇 하다가 결국은 내가 받은 구원이 마지막은 사망임이라. 구원이 취소됩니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우리 한번 얻은 구원은 취소되지는 않습니다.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라고 한 것은 은혜 아래 있는 사람이지만 내가 자꾸 내 지체를 죄의 종노릇을 하게 되면은 나의 지체를 통해서 사망을 낳는 도구가 된다. 이런 뜻이에요. 도구가 된다. 바울이 우려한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요, 내 지체를 통해서 이제는 의의 도구가 되고 의의 종노릇 하면서 생명을 낳는 도구가 되어야 되는데, 내가 은혜 아래에 있으면서도 내 지체를 통해서 자꾸 죄의 종노릇 하다가 사망을 낳는 도구가 되는 것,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래서 바울이 우리에게 바라는 것은 22절 말씀에 있습니다. 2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아멘. 우리 입술과 삶이 하나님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러서 영생을 낳는 도구가 되어야 한다. 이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할 때 영생을 낳는 도구가 될까요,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 속에 또한 희망을 다시 보게 돼요. 너희가 비판하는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고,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다. 내 입술을 남을 판단하는데 비판하는데 사용하지 말고 내 입술로 남을 헤아리는데 사용하라. 이 말씀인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살 때 영생을 낳는 도구로 내가 쓰임 받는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갑자기 됩니까? 말이 어디 쉽게 바뀝니까, 여러분? 사실 말은요, 내 마음에서 시작되잖아요. 내가 다른 사람 헤아릴 마음이 없는데 어떻게 헤아리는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 마음부터 훈련을 해야 됩니다. 마음부터 훈련해야 됩니다. 비판하고 싶은 생각 찾아오면 또 누군가 나에게 같이 판단하는 말을 하자고 하면은 예수님 말씀을 떠올리는 거예요. 그래, 내가 지금 남욕 한 바가지 하면 나중에 나도 한 바가지 욕을 받게 될 텐데, 내가 지금 헤아리는 말을 한 바가지 하면 나도 나중에 헤아림을 한 바가지 받게 될 텐데 하면서 주의 말씀을 떠올리고 그 말씀 믿는 거예요. 그래, 인생이 이 80, 90이 전부가 아니지. 나는 영원한 삶을 살 사람인데 영원한 생을 투자하는 삶이 되어야겠다. 이제부터 내 삶의 모든 순간을 다른 사람을 헤아리는 마음과 말을 하기로 결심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속에 한번 헤아리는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 교회 피조물의 대표인 대박이가 교회에 왔어요. 예배 시간에 강아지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대박이가 혼자서 얼마나 지내기가 힘들면 교회에 왔을까? 대박이가 마음이 안정될 때까지 사랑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오랜만에 우리 박지수 학생이 올라왔어요. 늘 집에서 보살핌 받던 친구가 대학생활 한다, 기숙사생활 한다, 한 달에 한 번 올라오면 밥이나 제때 챙겨 먹을까? 지수와 함께 우리 중고 청부 친구 데리고 밥 한번 사줘야겠다. 이게 어른들의 헤아리는 마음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입니다. 아멘. 우리 간사님 주중에 학원 운영으로 주말에는 교회 섬김으로 수고하시는데 우리 순장들이 목사처럼 월급 받는 것도 아닌데 저렇게 매주 다락방에 성도들 나눔과 형편 살펴 기도해 주는데 곧 스승의 날이 오면 내가 작은 마음이라도 전해야겠다, 위로해 드려야겠다, 이런 게 헤아리는 마음이에요. 아멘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김명옥 권사님 오늘 못 오셨는데 조용히 교회에 오시잖아요. 남편의 치료가 어떻게 되는지 내가 한번 따뜻한 말 한마디로 한번 물어보고 위로해 드려야겠다. 우리 남명희 권사님 체력도 어려우신데 여기까지 주일 성수하는데 나로도 한번 안아드려야겠다. 우리 박희선 집사님 수술과 힘든 치료 잘 견디고 여기까지 왔는데 그 모습이 참 장하고 기특하다고 등을 두드려 주는 것. 이런 게 다 헤아리는 마음들이죠. 남욕 안 하면 무슨 재미로 사냐 라고 하지만 안 해도 잘 살 수 있습니다. 안 해도 재밌게 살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은 사실은 우리가 속고 있는 거예요. 죄의 종이 된 것을 합리화하는 것일 뿐입니다. 남을 헤아려 주는 것만큼 기쁨이 없고 헤아려 주는 삶이 즐겁고 하면 할수록 그것도 시간 가는 줄 모를 만큼 바쁜 일이 또 헤아려 주는 일입니다. 우리는 항상 누군가 나를 헤아려 주지 않나 하고 기다리지만 그건 어리석은 생각이에요. 예수님이 하셨죠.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낫다. 대접 받으려면 먼저 대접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헤아림으로 헤아림을 받게 될 것이다. 주님 말씀하셨죠. 왜 이제야 알았을까요? 왜 늘 이 말씀 보고 있는데도 이 말씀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이 성경의 황금률이라 하고 있는 이 성경의 이 말씀을 왜 나는 외면하고 살았을까요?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마음에 새깁니다. 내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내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그리고 헤아리는 사람들에게는 고린도전서 4장 5절 말씀하신 것처럼 그때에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마음에 꼭 새기시고 믿으며 실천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율법 아래가 아니라 은혜 아래에 있는 자들입니다. 은혜 아래에 있으면서도 죄의 종이 될 수도 있다는 무서운 현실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죄의 종으로 자꾸만 살아가면 나는 사망을 낳는 도구가 될 수 있다는 말씀도 기억해야 합니다. 이보다 더 안타까운 그리스도인이 여러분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는 은혜 아래 있는 자로서 이제부터는 의에게 종으로 내어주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삶을 선택하고 살아갈 때에 그제서야 내 삶의 열매가 맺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22절 끝에 있죠. 그 열매는 거룩함에 이루는 열매요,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생각과 행동과 말이 영생을 낳는 자, 생명의 열매를 맺는 자들이 되어서 우리 주님 앞에 섰을 때는 칭찬 듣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우리가 은혜 아래 있다 하면서도 여전히 죄의 습관, 옛 구습을 버리지 않고 살아오면서 사망을 낳고 있었던 일이 너무 많았습니다. 사망의 도구가 될 때가 너무 많았습니다. 주여, 지난 우리의 모습들을 이 시간 회개하오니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의 보혈로 깨끗이 씻겨주셔서 주여 나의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어 주어서 생명을 낳고 영생을 낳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그러할 때에 우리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충성된 종아 하며 칭찬 듣는다는 사실을 믿으며 살아가는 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우리의 삶에 여전히 끊지 못하는 것이 남을 비판하고 판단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럼으로써 내가 우위에 있다고 교만한 마음에 있고 하나님의 자리에 서 있던 나의 모습을 주여 돌아보았습니다. 하나님, 내 입술이 이제는 남을 판단하는 입술을 거두게 하여 주시고 헤아리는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대접하는 입술이 되게 하시고 축복하는 입술이 되게 하시고 칭찬하는 입술이 되게 하여 주셔서 주여, 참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이 있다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항상 헤아려주고 헤아림 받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 성도들 모든 교인들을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기저기에서 헤아리는 소리들이 넘쳐나게 하시고 그 헤아림으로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서가는 아름다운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